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6장 알곡과 쭉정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는 소제목 하에 6개의 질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1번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를 묻는 제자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너희는 알곡인가요? 가라지인가요? 2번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은 그들은 알곡인가요? 가라지인가요? 3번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도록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13장 13절. 만에 하나 그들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4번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침노하는 자가 무엇을 빼앗는다는 말인가요? 5번 그들은 무엇으로 침노하고 있나요? 누가복음 16장 16절 참조. 6번 천국을 침노하는 자는 알곡인가요? 가라지인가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6개의 질문입니다. 자, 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6장은 알곡과 쭉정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자, 알곡은 무엇이고 쭉정이는 무엇인가? 자, 알곡은 천국 백성이고 쭉정이는 지옥 백성을 가리킨다. 뭐 이렇게 대답하면 뭐 틀림없지요. 자, 오늘 네 번째 시간으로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자, 침노하는 자는 빼앗는다. 자, 무엇을 침노하고 무엇을 빼앗는다는 말인가? 예, 그리고 어떻게 빼앗는 것일까? 어떤 방법으로 빼앗는 것일까? 네, 이런 부분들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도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내용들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오늘 다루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성령님께서 환히 비춰주셔서 우리 모두 이 말씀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1번부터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를 묻는 제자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너희는 알곡인가요, 가라지인가요? 자, 마태복음 13장 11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마태복음 13장은 천국 비유장이라고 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장으로 평가가 되고 있지요. 그런 만큼 우리가 이 마태복음 13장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은 우리가 철저히 묵상을 하고 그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는 장이지요. 마태복음 13장 13절, 10절부터 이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자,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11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자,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비유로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맥락인 것이지요. 자, 여기에서 1번 질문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너희는 알곡인가 가라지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예, 정답은 무엇일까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사람은 알곡인가 가라지인가? 쉽지요? 정답은 알곡이다. 이렇게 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2번 질문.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은 그들은 알곡인가요? 가라지인가요? 이것도 쉽지요? 예, 정답은 가라지다. 이렇게 답을 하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자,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비유로 말하는 것이다. 자, 비유로 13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지요. 자, 이 부분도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자, 비유로 말씀하셔서 그들이 못 알아듣게 하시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비유로 말씀하셔서 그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인지, 네, 이 부분도 우리가 묵상을 해봐야 되는데요. 저의 묵상은 그렇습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자들에게는 이해하기 쉽도록 비유로 말씀하셨다. 반면에 천국의 비밀을 알도록 허락되지 못한 자들에게는 전혀 알아듣지 못하도록 비유로 말씀하셨다. 네, 이렇게 두 가지 의미로 이해를 하는 것이 좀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현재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성도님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3번 질문 보겠습니다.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도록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자, 만에 하나 그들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도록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맥락이 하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만에 하나 그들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는다, 깨달았다, 이렇게 되면 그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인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답을 해봤습니다. 자, 그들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되면 당연히 천국을 소망하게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그들에게 열릴 것이다. 이렇게 저는 답을 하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천국의 비밀을 아느냐 모르느냐, 천국의 비밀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에 일단 천국 문이 열리느냐 닫히느냐에 대한 어떤 그 판가름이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이지요. 자, 만에 하나 그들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그들이 천국을 소망하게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그들 앞에 열릴 것이다. 저는 이렇게 답을 해 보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생각, 묵상하고 계시는지요? 4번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침노하는 자가 무엇을 빼앗는다는 말인가요? 자, 오늘 소 제목과도 관련되는 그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라고 되어 있죠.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이 침노를 당하고 있다. 자, 그런데 침노하는 자는 빼앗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자, 침노하는 자가 무엇을 빼앗는다라는 말인가? 예. 자, 우리 성도님들 뭐라고 답을 하시겠습니까?
자, 영어 ESV 성경을 보면은요. 자, From the days of John the Baptist until now, the kingdom of heaven has suffered violence, and the violent take it by force 라고 되어 있습니다. The violent take it. 예, 그것을 취한다. 침노하는 자, the violent, violent take it. it이 무엇인가? The kingdom of heaven 아니겠습니까? 천국이 침노를 당하는데 침노하는 자는 그것을 빼앗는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천국이다. 이렇게 답을 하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5번 질문과 연결해서 이 대목을 살펴보면 답이 명확해지는데요. 자, 5번 질문 보겠습니다. 자, 그들은 무엇으로 천국을 침노하고 있나요? 누가복음 16장 16절 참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16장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자, 무엇으로 천국을 침노하나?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침입한다. 자, 그리로 침입한다 라고 했는데 그리로는 어디입니까? 바로 천국이죠. 하나님 나라. 예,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The kingdom of heaven. 예, The kingdom of heaven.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에 침입한다. 들어가게 된다. 이런 얘기지요. 자, 4번 질문 다시 돌아가 봅니다. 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침노하는 자가 무엇을 빼앗는다는 말인가요? 천국을 빼앗는다. 천국은 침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6번 질문 보겠습니다. 천국을 침노하는 자는 알곡인가요? 가라지인가요? 천국을 침노하는 자. 예. 천국을 침노하는 자는 천국을 빼앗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천국을 빼앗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는 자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사람마다 천국에 들어가느니라, 침입하느니라. 천국을 침노하는 자는 알곡인가 가라지인가? 정답은 알곡이지요. 알곡. 자, 이 부분을 칼뱅 선생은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었는지 칼뱅 주석집을 찾아보면, 자, 천국을 침노한다. 자, 침노하는 자, 침노가 어떤 의미인가에 대해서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불타는 열정으로 주님을 사모하고 열심 있는 노력으로 이른바 모든 난관을 돌파하면서 그 말씀을 따르는 것, 이것을 이제 침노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요. 불타는 열정으로 주님을 사모하고 열심 있는 노력으로 모든 난관을 돌파하면서 그 말씀을 따르는 것, 이것이 곧 천국을 침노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석을 보면 침노하는 자는 부정적인 의미로 폭력적인 자들로 이해된다. 그렇다면 본절은 천국 백성의 계속되는 핍박을 강조하게 된다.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의미는 분명 아닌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무엇을 빼앗느냐? 천국을 빼앗게 된다. 빼앗는다는 것이 무엇이냐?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왜 하필 세례 요한의 때부터 이 천국이 이렇게 침노를 당하는가 하는 점, 이 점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요. 자, 마태복음 11장 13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한 전까지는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 전까지다. 자, 그런데 요한의 때로부터 천국이 침노를 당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뭔가 기조가 달라졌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는 구약과 신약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 구약은 율법 시대고 신약은 성령 시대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지요. 바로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성령의 시대가 이제 열리기 시작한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바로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이 오실 길을 평탄하게 만드는, 예비하는 그런 사명을 가진 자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천국이 침노를 당하게 되었다. 자, 성령 시대가 열려서 성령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 수 있는 그 길이 열렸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됨으로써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 천국을 침노하게 된다. 이런 맥락으로 이해하는 것이 이 마태복음 11장 12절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는 이 말씀의 올바른 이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무엇으로 천국을 침노하는가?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누가복음 16장 16절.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침입한다. 천국을 침노한다. 6번 질문. 천국을 침노하는 자는 알곡인가 가라지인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니까 알곡이지요. 알곡. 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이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바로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구원에 이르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내용이 총 주제가 구원에 이르는 지혜라고 되어 있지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바로 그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가 알게 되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바로 그것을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지혜의 완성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은 내가 스스로 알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또 성령의 조명하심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 같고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 말씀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그런 믿음 하에 이 말씀에 목숨을 걸고 말씀을 묵상하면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을 알게 됨으로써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누리다가 육신이 죽으면 바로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구원에 이르는 지혜 6장 알곡과 쭉정이 네 번째 시간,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에 대해서 6개의 질문들 살펴보았습니다. 아멘.